부산 남구 대연8구역 재개발 사업지에는 3,000세대 이상 대규모 단지가 들어설 계획인데요. 학생 배치를 둘러싸고 교육당국과의 갈등으로 시끄럽습니다. 무리한 기부 체납액 요구에 조합원들 반발이 큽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 남구 대연8구역 재개발 정비 사업 조합원들이 남부교육지원청 앞으로 몰려왔습니다. 교육지원청의 직무유기를 외치며 피켓 시위에 나섰습니다. 사업시행 인가를 받기 위한 사실상 마지막 관문인 교육환경평가 심의를 받도록 해달라는 겁니다. 시교육청의 교육환경평가 심의를 통과하려면 먼저 남부교육지원청이 정비사업에 따른 학생 배치 방안을 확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남부교육지원청이 조합 측에 무리한 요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조합 측은 재개발 사업 시 학교용지법에 따라 학교용지 부담금을 전체 분양가의 0.8%를 내도록 되어 있다는 주장이지만 남부교육지원청은 부담금 부과 대신 인근 석포초등학교를 신축해 학생을 전원 배치하거나 석포초등학교와 동천초등학교로 분산 배치를 위한 교사 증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조합원들도 국민이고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교육세를 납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개발 현장에서는 학교용지 분담금이라고 학교 부지가 모자랄 때를 대비해서 전체 조합에서 몇십억 아니면 몇백억대까지도 학교용지 분담금을 납부합니다. 그 납부한 비용을 가지고 교육청에서 해야 할 학교의 학생들 분산 배치라든지 할 때 필요한 학교 교실이라든지 이 부분들을 교육청이나 교육청에서 행해야 되는 업무들을 이제 조합에 요구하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조합 측은 기부 체납액이 적절한지 가이드라인이 없다 보니 교육지원청에서 과도하게 기부 체납을 요구한다는 겁니다.
석포초등학교를 신설해라, 동천초등학교를 증축해라. 그 비용으로 따지면 500억 이상입니다. 500억 플러스 알파입니다. 이런 천문학적 금액을 모든 걸 조합에 다 떠안기고 이걸 해오지 않으면 당신들 학교 심의 개최 심의 자체를 받아주지 않겠다는 게.
교육당국은 부산시가 징수하는 학교 용지 부담금은 돌려받기 힘들다 보니 대부분 재개발 사업지마다 기부 체납 방식으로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부산시에서 저희한테 그 증축비에 대해서는 그 자기들이 학교용지 부담금을 걷더라도 저희한테 그 전입을 시켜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그 증축 부분에 대해서는 학교용지 부담금분을 교부에서는 그 절반을 주지만 부산시에서는 그 부분 증축에 대해서는 저희한테 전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저희가 시설 확보하는 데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학생 배치를 둘러싼 양측의 갈등이 커지면서 조합 측은 또다시 사업 지연이 반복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윤정입니다.
채널 BTV.